추석 명절 꼭 필요한 동그랑땡과 깻잎전을 만들어 볼 거예요. 명절 음식 스트레스 없이 쉽고 간편하게 만드는 동그랑땡과 깻잎전. 지금 바로 시작해 볼까요? 돼지 뒷다리살을 이노시스K 컨테이너에 넣습니다. 들기름 한 스푼과 참치액 한 스푼, 그리고 소금을 약간 넣어줍니다. 이노시스K 본체에 컨테이너를 올리고 진공을 만들어주세요. 진공을 만들어야 본연의 맛과 영양을 지킬 수 있습니다. 펄스 버튼으로 짧게 짧게 다지듯이 갈아주세요. 잘 갈린 고기를 볼에 담습니다. 이제 다시 컨테이너에 손질한 양파, 당근, 애호박을 넣어줍니다. 다시 이노시스K 본체에 컨테이너를 올려주시고 진공을 만들어주세요. 펄스 버튼으로 짧게 눌러주며 적당한 크기로 만들어주세요. 잘 다져진 채소를 갈린 고기가 있는 볼에 넣어줍니다. 으깨고 수분을 제거한 두부도 넣어주세요. 잘 섞이도록 치대줍니다. 이제 숟가락을 사용해서 동그랗게 모양을 만들어줍니다. 골고루 부침가루를 묻혀줍니다. 만들어진 소를 이용해서 깻잎에 올려 두 번 접어주세요. 마찬가지로 부침가루를 잘 묻혀줍니다. 계란 3개를 그릇에 담고 들기름 한 스푼을 넣어 계란물을 만들어주세요. 만들어둔 계란물에 담갔다가 기름을 두른 프라이팬에 붙여주세요. 깻잎전도 마찬가지로 붙입니다. 이제 그릇에 옮겨 담기만 하면 명절에 빠질 수 없는 동그랑땡과 깻잎전이 완성됩니다. 이노시스K 진공 블렌더로 손이 많이 가는 명절 음식을 간편하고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. 맛있게 신선하게 건강하게 이노시스K 진공 블렌더.